고마워요, 다들. 이거 막 가져가도 돼요?
네, 가져가세요.
바로 받을게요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받을게요. 예. 안녕. 다른 멤버들도 있어. 오, 오, 생일컵.
있어요? 세 개, 세 개, 세 개 없어요.
귀엽다, 진짜. 대박. 안녕. 와줘서 고마워. 목소리가 이게 무섭다. 감기가 지금 일주일 넘게 가고 있어. 왜냐면 병원을 안 가서. 이게 민간 요법으로 다 해결할 수 있거든요. 감기가 원래, 그러니까 옛날에는 병원을 안 가도 다 치료가 됐잖아요. 다 치료가 되는데 귀찮게 잘 치료가 돼요.
빨리 놔야지.
그러니까 따뜻한 물 많이 마시면
현재
어, 얘는 쿠션이 아니었네. 아, 근데 너무 고마워. 이렇게 좁은데 옹기종기 이렇게 붙어있으니까 너무 귀엽다. 어, 뭐야? 천천히, 천천히. 나 어디 도망 안 가. 오, 아, 여기? 여기 진짜? 뜯어도 돼?
뭐야?
아니, 아니.
아, 진짜? 이렇게 저희가 받으러 나와봐.
아, 저기 있던 거구나.
자,
우와.
아니,
<laughs> 여기서 붙이는 게 어때?
여기 제가 볼게요.
이미 봐버렸어. 우와, 너무 귀여워. 이거 누가 그린 거야? 나 왜 노래 불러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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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, 넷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하연이 생일 축하합니다.
우와. 이거 무슨 맛 케이크예요? 무슨 맛이에요?
생크림 베이스에 고구마 크림.
생크림 베이스 고구마 케이크예요.
고구마?
네.
오, 나 고구마 너무 좋아해.
사진은 먹으면 안 돼.
빨리 먹고 싶어요.
사진은
사진은 먹으면 안 된대요.
아, 사진. 아, 식용이 아닌 건가? 먹을 거야. 언제 먹어?
못 가져가니까
먹어요.
커팅.
칼이요.
아, 포크로? <laughs>
아, 칼.
어. 사진 너무 고마워, 진짜.
아니, 커트라인이랑 그거 하는 거야, 거야?
아, 커팅. 엎드리면 어떡하지?
네, 이렇게 할게요.
진짜 이쁘다.
알아.
반 갈라볼게요. 아, 너무 아까워. 우와. 고구마?
고구마 크림이래요.
고구마 크림? 고구마 피자가 진짜 맛있는데. 이거 이렇게 나누고. 이건 뭐야? 뭐가 들어가 있는 거야?
그냥 케이크처럼.
맛있겠다. 약간 실핀 같은 거 지금 가는 느낌.
거미줄? 아, 육각. 거미줄 같이 생겼어. 뒤에 봐봐. 그려준 사람 고마워. 아, 진짜 고마워. 너무 너무 잘 그렸다. 이거는 진짜 너무 귀엽다. 진짜 너무 귀엽게 잘 그렸어. 진짜 편지 쓰는 건가 봐. 너무 고마워. 이거 실! 너무 잘 만들었다. 이게 금손이 많아. 와. 와. 제발 너무 고마워. 고맙다고 말했어. 자, 이렇게 고이 가져가도록 할게.
이렇게 케이크 있다가 그냥.
맞아. 토니 언니가 갑자기 거실로 나오는 거야. 그래서 거실에서 계속 기다리고 있길래 뭐 그냥 안마기 하고 싶은가 보다 생각했는데 막 59분부터 알람 맞춰놓고 막 그러더라고.
진심이구나. 생일 축하해.
맞아. 맞아. 근데 유독 나한테 진심인 것 같아.
정신이 너무 많아.
그니까 다들 내 생일에 진심 같아서 너무 감동받았어. 진짜 오늘 이렇게 나의 인생 첫 생카를 이렇게 만들어줘서 너무 고맙고 이렇게 되게 더워 보이게 <laughs> 이렇게 옹기종기 붙어서 많이 와줘서 너무 고마워 진짜. 이렇게 막 준비해줘서 고마워 진짜. 내가 맨날 집에서 밥 지면서 보냈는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날 축하해주니까 너무 행복하다. 고마워.
생일 축하해. 축하해.
고마워요. 고마워요. 생일 축하해.